안녕하세요. 음악샘 miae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인공지능과 디지털을 활용한 음악 수업 사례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렇게 간단하게, 어, 이렇게 유익하게 담아낸다고? <laughs> 라는 그런 놀라움을 여러분들은 이 연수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으실 겁니다. 아주 쉽고요. 아주 간단하고, 그렇지만 또 교육적인 효과는 어마어마하게 예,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서대구 중학교의 음악교사입니다. 현재 계명대학교 교육학과 겸임교수로도 출강을 하고 있고요. 구글 트레이너로 또 다양한 인공지능 활용한 수업 사례에 대해서 어, 공유하고 또 공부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수업에서 적용해봤던 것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밌었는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저의 교실 현장입니다. 자, 한번 어, 보실게요. 어, 저는 작년까지는 한 십 년 동안 고등학교에 근무를 했었고요. 올해 처음으로 중학교에 넘어왔어요. 중학교 오니까 또 고등학교와 또 다른 그런 분위기 아시죠? 설명을 계속해야 되고요. 가르쳐줘도 또 모르는 학생들이 나타나고, 특히 제가 이렇게 인공지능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것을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 더 문제들이 어, 학생들이 이것도 모르겠어요, 이것도 모르겠어요, 막 질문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교실의 상황들을 잠깐 스케치로 담아봤습니다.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아이 기반 들어왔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다 그렇지. 스피드 페인터 있습니다. 스피드 페인터 눌러주세요. 스피드 페인터 눌러주세요. 스피드 페인터 눌러주세요. 눌렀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새 디자인으로 사용 눌러주세요. 새 디자인으로 사용, 새 디자인 사용 눌렀어요. 네, 자, 이 중에서 우리는 인스타그램 게시물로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게시물 눌러주세요. 밑에 보시면 보고 쌤한테 질문하세요. 자, 여기 지금 뭐 아무것도 없죠? 왼쪽 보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계별 단계별 또 설명해주고 다 했니? 찾았니? 이렇게 하나하나씩 알려줘야지 학생들은 따라올 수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이 수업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캔바의 다양한 앱을 활용해 봤습니다. 이 수업은요, 인공지능으로 그림을 그리고 또 그에 어울리는 인공지능으로 음악을 만들어내서 어떤 상황을 주고 이것을 인공지능 도구를 활용해서 표현해보는 그런 수업이었는데요. 제가 사용했던 것은 캔바의 스피드 페인터와 그 다음에 멜로디 뮤즈, 그 다음에 에이아이 뮤직, 그 다음에 매직 미디어라는 요 네 가지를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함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캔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캔바라고 검색해 주세요. 자, 들어왔고요. 캔바에서는 교사용 계정을 사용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혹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소개를 드리면 교육용 교사학 및 학교 여기에 들어가셔서 교사 인증을 받으시면 무료로 예, 유료한 거 프로 적혀 있는 것들을 공짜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서요 인증 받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앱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앱이 있습니다. 앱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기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에이아이 기반. 여기서 간단하게 그 인공지능이 진짜 붓으로 그림을 그려준 것처럼 나타낼 수 있는 게 바로 스피드 페인터예요. 스피드 페인터. 여기 들어가시면 어, 기존이 있고 새 디자인이 있는데 새로운 걸 하겠습니다. 새 디자인 하겠습니다. 처음 한다 생각하고 새 디자인하고 인스타그램 게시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 하면 일 대일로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이 나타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스피드 페인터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선생님들이 주제에 맞게 그림을 파일을 올리시면 돼요. 이미지 파일을 올리시면 되는데 전 음악 시간을 생각하고 모차르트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모차르트를 검색하고 이미지 들어가서 하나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운을 받아서 여기에 choose file 눌러주시고 여기 모차르트 열기 이렇게 하면 여기 보시면 모차르트가 이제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몇 초 동안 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굳이 여기 건드리지 않았거든요. 그냥 이렇게 놔두시고 그냥 generator 요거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림 이렇게 이미지가 나타나요. 잠시 자, 보시면 이제 add to design 하면 여기에 그림이 그려지죠. 요것이 이렇게 게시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네, 오, 멋지죠. 이렇게 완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페이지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기 이제 쭉 가보시면 매직 미디어 곳이 있어요. 매직 미디어. 여기는 말 그대로 프롬프트라고 하죠. 어떤 것을 적으면 거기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주는 건데요. 제가 요것을 왜 추천드리냐 하면 그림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특히 저는 일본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몽환적인 요런 거 하면 너무 그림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추천해 드려 볼게요. 자, 여기서 제가 이미지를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어, 설명을 적어 보겠습니다. 뭐라고 적어 볼까요? 두 명은, 두 명은 피아노를 치고 있고, 두 명은 여학생을 즐거운 어, 웃는 모습으로 친구가 피아노 치는 것을 보고 있다. 자, 열다섯 살의 여자아이 세 명이 있다. 한 명은 피아노를 치고 있고 다른 두 명의 여학생은 웃는 모습으로 친구가 피아노 치는 것을 보고 있다. 장소까지 한번 적어볼게요. 열다섯 명의 여자아이 세 명이 음악실에 모여 있다. 그 다음에 일본 애니메이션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미지 생성 이렇게 누르면 제가 넣은 프롬프트를 바탕으로 매직 미디어에서 그림을 그려줘요. 그 프롬프트에 따라서 한 네 장 정도를 그려주거든요. 네, 그거 보시고 선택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두 장을 만들었고요. 네, 보세요. 꽤나 괜찮아요. 그죠? 어, 여자에는 여자애가 네 명이 있네요. 괜찮죠? 그중에서 제일 마음에 어, 이게 제일 좀 세 명의 아이가 친구가 피아노를 치고 있고 우는 표정으로 보고 있는 장면이 그려졌네요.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세 명의 여학생이 교실에서 특별 헤어지는 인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몽환적인 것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미지 생성 눌러보겠습니다. 몽환적인 분위기에 여학생 세 명이 교실 밖을 나오고 그림으로 이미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음악 시간뿐만 아니라 모든 교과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생성형 이미지를 만들어서 나타낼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음악 시간이니까 여기에 뭔가 좀 살을 더 보태고 싶어요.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앱에서 음, 뮤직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뮤직이 나타나요. 그러면 여기서 쉬워요. 스타일, 무드를 고르고, 그다음에 뭐 속도나 어떤 리듬이, 그다음에 밝은 분위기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고 몇 초 동안 할 것인지 이런 것을 선택한 다음에 컴포즈 누르면 바로 작곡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선생님들이 이제 수업하실 때 이런 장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또 이러한 분위기에 음악을 이렇게 바꿨을 때 이런 효과를 준다라는 그런 음악적인 면도 한 번씩 꼭 안내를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뚝뚝뚝뚝 만들어서 그냥 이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장면에는 내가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런 스타일로 음악을 만들었더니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 이렇게 그 과정을 좀 생각해 보시는 것이 훨씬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음악 수업의 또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해 주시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팝적으로 좀 가볍게 보고 싶어요. 팝하고요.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 밝은 느낌 조금 올려볼게요. 밝은 거 조금 칠로 해주고 그다음에 속도는 조금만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두면 평균으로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컴포즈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작곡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십육 초, 제가 삼십 초로 했기 때문에 여기 장면에 맞게 십육 초, 십육 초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나는 조금 더 학생들하고 좀 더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하나의 장면에 음악을 다시 만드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두 번째 놓고 이번에는 팝적인 거 말고 다이나믹으로 하고 다이나믹 한 다음에 밑에 보시면 조금 예, 보이시죠? 그리고 컴포즈 다시 한번 눌러볼 거고 이거는 저는 십 초만 해보겠습니다. 초, 그래서 컴포즈 누르면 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보이죠? 네, 십 초. 그래서 여기서 한번 들어볼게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세 번째도 좀 다르게 하고 싶다. 세 번째는 뭔가 헤어지니까 좀 슬퍼요. 약간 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 해보도록 할게요. 아, 해볼까요? 심각한 serious 해볼까요? 이것도 십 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할 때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이거를 이 밑에 갖다 놓고 음악을 만들거든요. 그러면 음악이 이렇게 레이어가 두 개가 쌓여서 동시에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선생님들 수업하실 때 학생들한테 안내해 주실 게 그 장면에 그 영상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 장면에 음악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걸 찍고 클릭한 다음에 만들어라. 이거를 꼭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각각의 장면에 다 다르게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뭔가 우아한 모차르트 나타났고요. 합니다. 미지의 세계로 떠나는 세 명의 여학생인 게 나타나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음악책 보면 배경음악에 따른 뭐 배경음악 만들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음악에 따라서 어떤 느낌이 차이가 나는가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캔바에서 생성형으로 이미지 만들고 또 음악을 만들어서 충분히 가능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더 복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캔바의 다양한 앱을 활용했습니다. 자, 스피드 페인터로 효과를 이미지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또 네, 매직 미디어를 활용해서 스타일에 맞게 여러 가지 분위기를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이때 만들 수 있는 음악 멜로디 뮤직 에이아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실제 수업에서 사용했던 사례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어, 이때 저희가 이제 야영을 갔거든요. 일 학년이라서 야영을 갔는데 야영 앞두고 안전 규칙 같은 거 있잖아요. 뭐 텐트에서는 어떻게 생활하고 뭐 이런 거, 그런 것을 그냥 말로만 설명하면 잔소리 같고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음악 시간 때 기말고사 다 끝나고 음악 시간 뭐 약간 한두 시간 남았을 때 그때 이용했었는데, 너희가 이제 곧 야영을 할 건데 너희가 야영을 앞두고 우리가 지켜야 할 규칙이 무엇일까 너희 한번 생각해보고 또 안내 받았는 거 있지? 그거 생각해서 한번 영상 만들어봐. 이렇게 해서 만들어봤고요. 또 그 기말고사 앞두고 공부 열심히 해라 뭐 그냥 이렇게 말하면 잔소리 될 것 같으니까 기말을 앞두고 너희의 다짐들, 너희의 생각들을 어, 영상으로 음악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 이런 수업을 진행을 해봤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학생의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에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엄청나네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 활용할 수 있구나라는 참고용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그, 그 과정은 선생님들이 다 설명을 드렸고요. 요것은 공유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공유해서 예, 링크 있는 모든 사용자로 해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이걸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바로바로 확인하면서 같이 학생들 반 안에서도 이렇게 같이 공유해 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유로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 링크 복사, 뭐 구글 클래스룸이라든지 어떤 어, 패들렛이라든지 이렇게 올려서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그 이미지는 직접 가지고 오기도 했어요. 안내사항 관련된 슬라이드 자료를 좀 줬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미지를 따서 올 수도 있고 자기가 만들거나 이미지를 생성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제 시험을 앞두고 <laughs> 학생들의 생각을 한번 만들어 보라 했더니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보시겠습니다.
네, 뭐 간단하죠. <laughs> 시험이 왔어. 공부하자. 역시나 백 점 맞았어. 이런 간단한 내용이지만 그래도 학생들의 생각들을 이렇게 인공지능의 도구를 이용해서 또 학생들의 창의성 가지고 자기가 의도하고자 하는 그런 음악을 만들면서 새로운 경험을 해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캔바를 활용해서 인공지능 도구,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서 음악 수업을 어떻게 해볼 수 있는지 간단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고맙습니다.